시작.
이천팔 년 팔월 십사일에서
이천팔 년 팔월 십사일에서 십육일까지.
이천팔 년 팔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. 이천팔 년 팔월 십사일에서 십육일까지.
이천팔 년 팔월 십사일에서 십육일까지.
이거 그대로 해야 돼?
그대로 해야죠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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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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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지. 야, 언니 이런 거 한 방이야. 이거 읽어? 증평 유스호스텔에서 증평 유스호스텔에서 증평 유스호스텔에서 삶 시즌 투
증평에서
첫걸음 삶 시즌 투
여디디야 여름 수련회를 여디디야 여름 수련회를 여디디야 여름 수련회를
여디디야 여름 수련회를
함께 가세요.
마음껏 즐기세요. 즐겨보세요. 함께 가세요.
참여하세요.
느껴보세요. 함께 갑시다. 즐겨보세요.
참여하세요.
따라와요, 따라와.
이천팔 년 팔, 아, 날짜를 뭐야?
아,
즐기까지. 네. 어. <laughs> 이거 뭐가 웃겨? 평소 얘기 했어.
네가 해라. 신생해야지. 예람아, 네가 해라. 십사일에서
그거
나는 싫어.
함께 가세요.
아니, 아니.
아, 이상해.
마음껏 즐기세요.